태양광 에너지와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한 SOLAR X 프로젝트에 대해서 알아볼게. SOLAR X는 태양광 에너지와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한 프로젝트로 암호화폐 채굴의 새로운 재정의를 제공한다고 해. 비용 효율성, 지속 가능성, 무료 전기 잠재력, 수동적 소득을 중점으로 삼고 있고 태양광 패널을 통해 무료 전력을 활용하고 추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해. 2024년 5월 티어 1 거래소에 상장을 예정하고 있고 vesting을 통한 상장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해. 또한 프로젝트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CertiK 감사를 수행하였고 이외에도 TENSET IO와의 협업 및 SOLAR X의 새로운 CEO 합류 소식도 전달했어. 또한 SOLAR X의 다양한 커뮤니티를 통해서 SOLAR X 최신 소식들을 볼 수 있으니까 영상 설명 더보기에 있는 링크들을 참고해봤으면 좋겠어. 사용자는 태양 에너지로 구동되는 특수 장비를 통해 SOLAR X 체인에서 토큰을 채굴할 수 있으며 참여를 원하는 사용자는 TENSET에서 사전 판매에 참여해야 해. TENSET에서 출시했었던 프로젝트들의 성과와 수익률을 보면 상당히 높고 과거 잼카타모의 밈코인이 보여준 퍼포먼스를 보면 SOLAR X도 상당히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TENSET에서 사전 판매에 참여하는 방법은 TENSET 토큰을 통해 가능하고 TENSET 사전 판매는 거래소에 상장된 시점부터 7일간 환불 규정을 두고 있어 기본적으로 이용자는 손실 리스크 없이 투자가 가능해. 최종적으로 SOLAR X는 레이어 1 프로젝트로 토큰은 추후 생태 가스로 사용될 수 있으므로 이더리움과 솔라나와 비슷한 가치를 가질 수도 있다고 하네. 여러 조건들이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은 프로젝트라고 생각돼. 영상 설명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SOLAR X와 TENSET 링크를 남겨놓을게.